오늘 경기 그냥 한 명 베스트 뽑으면 좌털링. 전술적으로 중간에 좌털링.
이거 방금 뭐라고 한 거예요? 저털링? 아, 좌털링?
아, 좌털링.
아, 네. 아, 네, 네.
우털링, 좌털링. 아, 저털링이 뭡니까, 덕현씨.
아, 아니, 아니, 저 탄다는 얘기인 줄 알았지.
아니, 아니, 아니.
아. 첼시 삼 연승.
아, 첼시 저 오늘 경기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사실 첼시 경기가 한동안 진짜 재미없었는데 답답하기도 했고 오늘 재밌었어요.
음, 아, 사실 이제 한동안이라는 표현을 붙이기에도 꽤나 이제 오랜 기간 너무 부진했기 때문에, 예, 너무 부진했기 때문에 뭐 사실 첼시 팬들 입장에서는 속 터지는 경기가 좀 많았었는데, 그래도 최근에 이제 어쨌든 재정비도 하면서 어, 승점도 계속 쌓고 있고 연승도 이제 올라오는 가도여가지고, 또 이제 오늘 이제 번리전이었잖아요.
아, 뭐 지난 시즌부터 예, 이어가면은 그죠? 음, 네네네.
예, 그래서 뭔가, 어, 그래도 이 경기 정도는 잡고 가야 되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역전승입니다.
아, 잡고 가야죠. 예. 그 첫 골을 먹긴 했는데 저는 전체적으로는 실점하긴 했지만 저는 이 경기 포체티노 진짜 잘 준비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음, 음.
라인업 말고 뚜껑을 열어서 그래서 갤러거 어디 뛰는지 엔소 어디 뛰는지 요게 좀 중요했다고 봤는데 그 번리 센터백 두 명을 브로야가 마크하고 갤러거는 그 뒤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갤러거는 확실히 좀 위쪽에서 썼고, 예.
그래서 이제 압박을 위해서 좀 활용을 하겠다는 얘기였고,
예전에 덕현이가 그 크리스탈 팰리스 시절에 갤러거를 엄청 좋아했잖아요.
어, 저, 전 지금도 사실 좋아하긴 해요.
사실 압박하고 위에서 뭔가를 투박하지만 그래도 좀 강하게 가져가는 거는 갤러거가 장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갤러거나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날 콜팔머도 같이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쿠쿠렐라가 어쨌든 오늘 이제 우쿠렐라, 우쿠렐라로 출전을 했어요.
그렇죠.
왜냐면 지금 어, 리스 제임스 없고 벤 칠웰 없고, 그리고 지금 구스토도 어쨌든 빠져있는 상황이니까 윙백 문제가 지금 좀 심각한데, 그러니까 그런 지원 적었을 때 팔머를 조금 더 살리려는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았었나.
그러니까 지원이 적어. 예. 음. 네.
그러니까 왜냐면 팔머가, 팔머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마크맨 떨쳐내면 결국에 이제 오른쪽에 숫자가 좀 적어질 수밖에 없고, 그 상태에서 이제 공격을 좀 풀어내야 되다 보니까
맞아요. 어. 그래서 갤러거 그리고 팔머 요렇게가 사실상 우쿠렐라는 지원이 공격 지원이 적으니까 이 둘이 로테이션 가져가고 요렇게 움직임을 가져가려면은 갤러거는 진짜 위쪽으로 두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예, 경기 초반 첼시가 빌드업을 엔소를 후방으로 좀 내리고 거의 고개 들어서 패스를 할 수 있게끔 배치를 시켰거든요.
음. 좀 더 이제 공격적으로 활용을 좀 해주고, 어. 음. 음, 음, 음.
그리고 카이세도는 상대 미드필더 사이에 의도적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엔소가 계속해서 양질의 패스를 길게 좀 시도를 하려고 만들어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코릴도 왼쪽 벌려주고 그 공간으로 이제 엔소가 내려가서 받아주고, 카이세도는 수비 잡고 있으니까 번리 압박에서 저는 첼시가 왼쪽 공격 루트가 저는 자연스럽게 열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려가면서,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좌털링이 나왔는데 이쪽으로 공격 전개가 많기도, 시도도 많기도 했었고, 어쨌든 잘 풀리는 그림이 나왔으니까.
맞아요. 네. 뭐 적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제 센터백들이 스털링 쪽 바라보면서 아예 롱패스로 후방을 한 번에 노리는 모습이 있었고, 그러니까 왼쪽 공격 어떻게 할지 오른쪽 공격 어떻게 할지가 저는 명확하게 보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날 보면은 카이세도, 엔소, 그리고 이제 코너 갤러거, 어떻게 보면 이 미드필더 조합을 좀 어떻게 가져가고 이들의 역할 분배를 어떻게 좀 해주느냐가 저도 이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였다고 봤는데, 저는 이 셋의 합이 오늘 꽤나 괜찮았다.
예. 예. 그치. 아, 괜찮았어요. 예.
예, 중원에서 가져가는 합이 좀 좋았다라고 보긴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실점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코릴이 좀 올라가고 엔소 페르난데스가 내려와서 빌드업 해주고 왼쪽 공격 뚫어주는 건 좀 좋다고 봤는데, 근데 이거는 상대가, 그러니까 번리가 빌드업에서 헤맬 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경기 초반에 이 중앙 쪽에서 풀어오는 빌드업이 너무 안 되니까 이쪽이.
그러니까 번리는 알잖아요. 어떻게든 트래포드 골키퍼부터 발밑으로 전진을 시키는데 위쪽에 그래도 에너지 레벨이 괜찮아, 첼시가.
음. 음.
그래서 압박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중앙 빌드업이 전혀 안 됐거든요.
음.
그리고 반대로 첼시는 엔소 내려와서 풀백 전진시키고, 예.
그럼 이제 그치 올라가 사이드가 올라갈 거고.
그리고 카이세도는 수비 라인 상대 수비 좀 잡아주고 있고 삼 삼 이 이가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스털링과 브로여가 전방에 남잖아요.
음. 음. 음.
계속해서 뒷공간을 노리고, 그러면은 갤러거랑 팔머가 오히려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니까 중앙 전진 패스길은 패스길대로 열리고 측면도 괜찮고 뒷공간으로도 때려놓을 수 있고 중앙 침투도 만들어주고, 저는 공격 작업이 꽤 괜찮게 전개될 수 있는 전술은 들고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결국 이제 첼시가 중앙 지역 압박을 꽤나 효율적으로 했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번리는 빌드업 과정을 전개할 때 사이드 쪽으로 이게 길이 강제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래 근데 보면 이제 번리가 이제 사실 오른쪽 측면 공격을 이제 좀 시도를 했을 때 이걸 이제 어떻게 제어를 할 것이냐.
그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사실 이제 코릴이 지금 이제 풀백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네.
사이드 쪽에 나오고 있는데 코릴이 또 전문적으로 그 포지션을 보는 선수는 아니라, 왜냐면 아까도 저희가 언급드렸듯이 첼시가 지금 윙백 풀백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서 이 어쨌든 이제 그 코릴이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고 좀 적극적으로 가는 그쪽에서 실점이 비롯됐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거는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첼시의 수비 라인도 어느 정도 할 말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음. 네. 어, 그러니까 저는 그 장면을 보고 코릴 입장에서는 마카의 선수가 순간적으로 두 명이 되다 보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고, 뭐 엄청나게 좋은 선수라면 끊어냈겠죠, 예측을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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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저는 코릴이 좀 아쉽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어렵다. 이거는 지금 첼시의 어쩔 수 없는 수비적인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 아까 말했듯이 스털링은 계속 뒷공간 노려.
음. 상대 배후 공간으로 들어가니까.
네. 엔소는 내려왔다가 playmaking 하면서 좀 전진하니까 코릴이 어쩔 수 없이 커버 범위가 넓어져요.
음. 음.
예, 요거는 오른쪽에 쿠쿠렐라가 나왔기 때문에도 연결되는, 예, 실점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고.
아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그러니까 실점 먼저 나오긴 했는데 전반전의 경기력이, 아 그러니까 저는 그렇다고 해서 뭐 전반전이 완전 베스트 경기력이었냐 그렇게까지 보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하고, 근데 어, 쭉 봤을 때 그래도 첼시가 뭔가 하려는 시도는 충분히 엿볼 수 있었던 전반전이 아니었나.
예. 음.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실점했지만, 아, 이거 첼시 잘 준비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여기에서 저는 포체티노 대응이 굉장히 좋았던 게 엔소를 오히려 전진시켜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번리가 리드한 다음에 풀백 전진시키면서 이 사로 후방 빌드업을 선택했는데 첼시가 엔소 전진시켰으니까 스털링, 엔소, 갤러거, 팔머 이렇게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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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한 명 하면 다 구도가 성립이 되는구나.
그러다 보니까 압박이 괜찮았어요. 스털링도 측면으로 빠졌어요. 왼쪽에 두면 코릴 입장에선 스털링이 여기서 잘하는데 오버래핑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럼 코릴 입장에서는 수비할 수 있는 시간도 저는 충분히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보면 이게 스털링 쪽으로 길게 때려넣는 움직임도 꽤 많이 나왔고 일 대일 구도 잡혔을 때 스털링이 워낙에 순간적인 폭발력이 좋다 보니까 그걸로 사이드 공간 허무는 움직임도 몇 번 나왔거든요.
음, 그죠.
뭐 워낙에 오늘 경기에서 스털링은 폼이 좋기도 했지만.
음, 그래서 엔소 전진시켰으니까 뭐 아까 갤러거도 얘기했고 팔머도 얘기했고 에너지 레벨이 높은 선수들이 전방 압박이 되니 전방 압박으로 번리를 괴롭히니까 번리가 번리다운 축구, 진짜 풀어 나와서 만드는 축구가 아예 안 됐다고 봐요.
음. 음.
이거를 보면 왜 이렇게 기능할 수 있을까 보면 엔소가 후방에서 풀어줄 때랑 카이세도가 혼자 내려와서 풀어줄 때랑 이게 선택지가 좀 다양하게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일단 예.
근데 이제 혼자서 뭔가 주도할 때랑 둘이 같이 시너지를 낼 때가 이제 다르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맞아. 일단 두 선수 모두 뭐 만능이죠.
음.
예, 근데 엔소는 내려와서 풀 때 고개 들어서 좀 더 거리가 먼 패스를 시도하는 게 엔소의 더 카이세도보다는 좀 더 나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시도를 했고, 엔소 전진시켜서 카이세도가 혼자 해야 되니까, 근데 카이세도는 좁은 지역에서 원터치로 수비 자신한테 붙여둔 다음에 동료들한테 전진하는 능력이 엄청 좋아요.
음, 음. 음. 그치. 땡기고 압박 유도하고.
예, 그래서 이런 서로 다른 장점을 중간에 누구를 내리고 누구를 올리느냐에 따라서 포체티노가 잘 선택을 했고요.
음. 음.
요 정도 경기 흐름 만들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번리 상대로 첼시는 두 번째 골, 세 번째 골, 네 번째 골 기록하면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경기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베스트는 일단 스털링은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경기 영향력적으로 이 선수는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선수.
아, 전 스털링 무조건.
그러니까 저는 사실 프리시즌 스털링 보면서 아, 좀 힘들다.
음. 음. 아, 안 좋았지. 맞아요. 예.
이거 스털링 올 시즌 어떻게 하냐 생각했는데 막상 본 시즌 돌입하고 나서 지금 이제 그러니까 뭐 골 기록만 놓고 보면 승격팀 상대로만 총 세 골이거든요.
아, 그렇네.
루턴타운전에 두 골 넣었고, 네, 루턴타운전 두 골 넣고 번리전에 한 골 넣었으니까.
또 생각해보면. 어.
근데 오늘 경기 영향력만 따지고 놓고 보면 저는 스털링 최근 폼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카이세도도 굉장히 우려가 많았었던 선수입니다.
네. 아, 왜냐면 그, 아, 데뷔전 중계를, 그, 데뷔전 리뷰를, 그럼 데뷔전 리뷰를 했었나요?
아, 아, 제가 안 했어요. 전, 전, 못, 전 못하죠. 어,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랬던 것 같아. 그,
근데 카이세도도 지금 가면 갈수록 폼 올라오고 있고 오늘 경기 너무 좋았고 여기에 엔소 페르난데스까지 이거는 베스트에 들어가야 된다.
아, 잘해. 음. 음. 저는 그래서 오늘 경기 그냥 한 명 베스트 뽑으면 좌털링.
어, 스털링.
근데 여기에서 전술적으로 중간에 좌털링.
이거 방금 뭐라고 한 거예요? 저털링? 아, 좌털링?
아, 좌털링.
아, 네. 아, 네, 네.
우털링, 좌털링. 아, 저털링이 뭡니까, 동현 씨.
아, 아니, 아니, 저 탄다는 얘기인 줄 알았지.
아니, 아니, 아니.
아, 예.
상대를 저털었죠, 오늘.
아, 그치, 그치, 그치.
예. 스털링. 아무튼 한 명 뽑으면.
스털링? 예.
그리고 경기 중간에 변화를 가져갈 수 있게끔 하는 건 카이세도와 엔소였기 때문에 저는 이 둘은 좀 동시에 뽑아야 된다.
엔소. 예. 그래서 이 미드필더 조합을 포체티노가 이제 더 저는 잘 굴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제는 능력 좋은 선수들이고 카이세도 보면은 뭐 혼자 전환해주고 수비 커버해주고 뭐 하고 오늘 다 하더만.
그러니까 그래서 왜 갤러거랑 엔소랑 카이세도랑 왜 이거 중원 조합 잘 못 맞추느냐 이런 얘기를 할 만했던 것 같고, 오늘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해답이 많이 나왔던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일단 리드를 상대에게 먼저 허용했는데 역전을 하기도 했고, 예.
음, 음. 이제 뭐 뒤집어낸 경기였으니까.
그리고 이제 worst.
이제 브로야는 좀 아쉽지 않았나.
Worst는 브로야.
브로야는 좀 확실히 아쉽지 않았나.
예. 뭐 교체 일찌감치 아웃되기도 했고, 지금 첼시 공격진이 좀 많이 아쉽잖아요.
예. 음.
결정력이나 이런 득점력 측면에서는.
음, 음.
예. 이 선과 삼 선 술리, 아, 삼 선을 살리는 축구를 하고 있다라고 보는데, 저는 그러면 톱은 가자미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럼 이제 그, 그 이제 변덕규가 이제 물을 깎으면서 채치수에게 했었던 그 조언.
예. 음, 예.
가자미가 돼야 된다.
진흙투성이가 되라.
아, 그러니까 이제 혼자 꼭 그거를 다 할 필요는 없다.
아. 그렇지. 예. 그래서 그냥 상대 수비를 붙들고 있거나 아니면 그냥 미끼 역할이 돼서 나와주고 뒷공간을 동료들에게 저는 만들어주거나 해야 움직임을 더 많이 가져가야 된다고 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음. 근데 실제로 요새 뭐 리그 가리지 않고 그런 역할 해주는 톱들 꽤 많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선의 공격력이 꽤나 강한 팀들 보면은 오히려 그 선수들이 골을 넣으면서 최전방에 있는 톱이 뭔가 이제 좀 어그로 끌어주고 버텨주고 패스 내주면서 다시 뒷공간 돌아 들어가고 이제 요런 느낌을 내는 선수들 꽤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브로야가 조금 더 뭐 내려와주면서 이거를 좀 풀어주는 역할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는 거죠.
그치. 음. 그러니까 브로야가 보면 박스 안쪽에서 은근 드리블 돌파해서 마무리를 짓는 능력은 갖추고 있어요.
음, 음, 음,
힘이 있으니까. 근데 저는 지금은 가자미 역할이 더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뭐 팔머는 피케이 득점이긴 했습니다만은 최근 폼 괜찮고, 오늘 뭐 왼쪽 스털링은 거의 뭐 신이었고,
음, 음, 음. 팔머는 포체티노가 계속 좀 기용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쓰는 느낌 보니까.
어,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풀백 쿠쿠렐라 지원 없이도 요 정도면 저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갤러거, 저는 이 선수가 뭐 on the ball이 되게 세밀하진 않다고 봅니다만, 그래서 세컨 볼에 집중력이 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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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투박한 감은 있어도. 음, 음.
그러면 가자미 역할이 되고 브로야가 남은 선수들을 살려줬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뭐 어쨌든 오늘 경기는 또 지고 있었던 경기를 뒤집었기 때문에, 그리고 삼 연승에 또 이제 방점을 찍고 A매치 브레이크 이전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뭐 첼시 입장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의미는 좀 크고, 예, 그래서 이 기세가 이제 A매치 끝나고 이어지는데도 우리가 이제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아, 있겠다.
예. 음. 하, 그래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번리가 아니고 꽤 괜찮은 중상위권 팀을 요렇게 잡아서 역전으로 사 대 일로, 그럼 아 이제 첼시 감 잡았습니다 하겠는데, 상대가 번리다 보니까 조금 지켜보긴 해야 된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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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직 좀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이후 일정이 첼시가 강팀이랑 계속 만나요.
예.
예, 이제 다음 경기가 아스날이니까.
아, 그렇구나.
예, 그때 한번 봅시다.
예.